돼지띠한테 괜찮은 운기는 금전이야. 내가 정말 들썩들썩 할 때 판단과 결단을 잘 내리시라는 거야. 옳은 길, 옳은 판단을 딱 내리시면 금전에 있어서 손해가 크지 않으실 거고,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일확천금이 바로 들어오지는 않아도 그래도 어느 정도 발판을 쌓아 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천지당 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기 좀 일찍 알아보기 시작해서 이제 마지막 띠 알아볼 건데요.
음. 음. 네.
이제 오늘은 돼지띠로 마무리할 텐데,
돼지띠 봅시다.
네, 이분들의 마, 이제 하반기 운기 알아보기 전에 또 돼지띠 분들만의 좀 특징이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음. 돼지띠 분들 인기 많지요. 돼지 꿈꾸면 좋다고, 그지? 금전복 있으시지요. 어, 이분들 인기 많고 금전복 있고 자기 주장 강하시고 아주 좋으신 <laughs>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돼지띠 분들은 살아오면서 좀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좀 괜찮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돼지띠 분들이 음, 전체적인 삶을 봤을 때는 아, 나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요것보다는 그래도 그냥 음, 무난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의외로 있으신데, 힘든 부분은 그건 거야. 아까 그랬지. 인기가 많아 이분들이. 그러면 인기가 그냥 있겠어? 인간의 시기 질투가 따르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충이 나서, 그지? 어, 뭐 싸우고 찢이고 볶고 이별하고 이런 수가 있으셨단 말이라. 그러니 이 사람들의 삶을 봤을 때 너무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니? 뭐 금전적으로 안 힘들었던 적이 어디 있어, 그치? 하지만 금전은 금전대로 제껴두고, 음, 인간 때문에 힘들었던 점, 그 다음에 인연이라고 만났는데 이별을 하셔서 힘들었던 점, 사별이든 이별이든 간에, 그지? 그리고 또 새로운 인간을 만났는데 그 나물에 그 밥이었다는 <laughs> 점. 음, 그리하니 인간관계에서 어, 조금 이분들은 힘이 드는 게 있으셨을 거야.
아, 좀 살아오면서 약간 사람 때문에 힘든 분들이 많았다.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믿고 이러진 못하겠네요, 지금 와서는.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인간을 잘 믿고, 그지? 의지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인간이 따라. 그래가지고 따랐으면은, 그지?
아,
좋게 따랐으면은 뭐 끝도 좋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지? 인간이 따르다 보니까 자꾸 구설이 따르는 거지. 말이 많아지는 거야. 어, 인기가 있으면 그게 힘들어요. 어, 대통령도 욕을 먹고, 그지? 연예인도 욕을 먹고 하잖아. 그게 다 인기 때문이야.
아,
어, 근데 돼지띠 분들이 의외로 그게 많아. 어.
좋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분들의 올해 또 이제 삼재로 들어오게 됐는데 이 돼지띠의 삼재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
음. 돼지띠의 삼재는 어, 천지당 아씨가 봤을 때 이분들이 앉은 자리가 자꾸 들썩들썩해. 어, 그러니까는 인연을 맺고 살면서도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지? 어, 아니면은 뭐 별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또 돈 버는 자리에 앉아 있을 경우에도 여길 계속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사업을 하면서도 업종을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또 뭐 사업이나 이런 걸 하면서 인간관계에서, 그지? 어, 저 사람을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 어, 이게 굉장히 많으실 거야. 그런데 왜든 우린 선택을 해야 돼. 그지? 그 선택에서 미스가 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지. 음, 근데 또 그게 개개인마다 달라서 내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어, 다수가 보는데 어, 너는 그대로 가라. 어, 너는 뭐 그걸 바꿔라. 이럴 순 없단 말이야. 하지만 그런 형국이야. 내가 조금 시끄러울 형국. 어, 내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형국. 지금은. 음, 인간이든 금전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상반기는 좀 어땠나요?
음. 이분들 상반기 때 뭐 계속 그러고 들썩들썩 하시다가 그지 결정을 내리신 분도 계시고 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 근데 돼지띠 분들은 정말이지 극과 극을 달리시는 분들이 의외로 있어. 정말 공통점이라고는 인기가 많아서, 그지, 인간 때문에 뭔가 놓치고 인간 때문에 얻고 이런 게 좀 있으시는 게 공통점이야. 그러니까는 지난 상반기 때 잘 살았다 못 살았다 그 판단도 뭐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그분들이 하시는 거지. 하지만 그분들 중에는 아, 뭔가 삼재긴 삼재인갑다 이런 기분을 받으셨을 거야. 그러니 딱히 그지 횡재수가 들어오고 기분이 좋고 룰루랄라는 아니셨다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응.
그럼 올해 봤을 때 그래도 좀 괜찮은 운기는 어떤 게 있나요?
응. 돼지띠한테 괜찮은 운기는 금전이야.
어,
음. 이분들이 삼재지만은서도 어, 아까 그랬잖아. 뭘 할까 말까, 뭐 들었다 놨다, 그지? 어, 뭐 눕혔다 세웠다 하고 계시지만 금전적으로는 운기가 내가 그닥 손해는 아니야. 어, 요즘은 경기가 안 좋아서 당연히 들어오는 금전이 줄어들고는 있어. 뭘 해도 안 될 것 같아. 하지만 그 와중에 또 살아남는 놈이 있대.
그러니 그 살아남는 놈의 그룹으로 봤을 때 돼지띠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금전운이 나쁘지는 않으셔.
어.
그러니 내가 정말 들썩들썩 할 때 판단과 그지 결단을 잘 내리시라는 거야. 옳은 길, 옳은 판단을 딱 내리시면 금전에 있어서 손해가 크지 않으실 거고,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일확천금이 바로 들어오지는 않아도 그래도 어느 정도 발판을 쌓아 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좋습니다.
음.
그럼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자, 이분들이 그지 뭐 혼자이시건 짝이 있으시건 어쨌든 간에 어 그러니까는 이성으로 들어오는 어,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 어, 돼지띠 분들이 보면 좋으면은 또 막 한정없이 좋다.
음,
어, 뭐 진짜 뜯어 말려도 좋단 말이라. 근데 그 한정없이 좋은 거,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에 충실하신 거 이해 가요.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인간은 누구나 기본적인 욕구에 그지 끌리니까 어, 거기까지는 알겠는데, 그지 그게 관재까지 넘어갈 수도 있고, 자칫 잘못하면은 그 부분에 너무 꼽히고 예민해지다 보니까 뭐 이게 내가 미쳤나 싶을 정도가 될 수도 있어. 그러니 그것만 하지 마시고, 뭐 일에 꼽히고 일에 미치는 거, 아유 그거는 뭐 괜찮아요. 어차피 돈 벌자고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인간한테 꼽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음,
음, 밉든 좋든 간에 너무 꼽히지 않으시고 그냥 항상 적당선, 그죠? 뭐 요즘 세상에 그래 내게 있어도 또 뭐 내게 한두 개 되고 두세 개 되고 이런 분들 왜 없으시겠어, 그지? 신령님도 어느 정도, 그죠? 그런 부분을 모르시는 게 아니야. 어. 뭐 그지 점사 보러 왔는데 어 택도 없이 그지 너 뭐 왜 밖에 딴 년 있니? 왜 밖에 딴 놈 있니? 쓸데없이 이런 말 안 하신단 말이야. 있어 있어도 뭐 어, 지 삶에 큰 지장이 없으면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는 거.
음, 알겠습니다.
응. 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한데요, 선생님.
네.
오늘은 알아본 게 저희가 전체적인 돼지띠 분들이니까 좀 개인 점사로 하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응. 어, 그렇죠. 우리 돼지띠 분들 뭐 금전운도 있겠다. 뭐 기마이도 좋으시겠다. 그죠? 금전 벌어서 돈 잘 쓰면 좋지. 근데 그거를 어디 한 군데 꼽혀서 <laughs> 쓰지 마시고, 그죠? 어, 그렇게 그냥 잘 하시면 무사무탈하게 올해는 또 지나지 않으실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돼지띠 분들 어디 가나 이놈의 인기, 그죠? 끊이지가 않는다. 어. 근데 인기만 있으면 되는데 구설도 또 끊이지가 않으신다. 어. 하지만 금전의 기운은 내가 타고나서 그런 것인지, 그지? 조상이 덕을 잘 쌓아서 그런 것인지 어느 정도 금전의 복은 있으셔. 그리하니 그냥 이놈 저놈 인연 저년 바꾸지 마시고, 어, 사실 금전 벌다 보면 또 삶이 행복해집니다. 어, 올해 금전은 나쁘지 않고 삼재지만은서도, 그지? 돼지 맞죠? 삼재? 어, 삼재지만은서도 삼재네, 어, 내가 올해 삼재긴 삼재구나는 느끼지만, 와, 나 삼재 진짜 너무 힘들다, 이렇게까지는 아니야 올해가.
네.
그리하니 그냥 잘 살아가십시오. 금전은 어느 정도 따른다 하니 그냥 금전복으로 웃으면서 살아가십시오. 외로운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선생님. 저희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건강하십시오.